우리가 5월에는 부활을 살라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생각을 해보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던 나사로는 이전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삶과 죽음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살아가면서 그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 또한 완전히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자신의 변화된 삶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토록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가장 고귀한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새로운 가치를 가지고 부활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통해서 부활을 살라, 괜찮아, 다시 시작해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조금 앞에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여기 보면 디베랴 호숫가에 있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가서 만나주시는데 거기에 보면 시몬 베드로, 그리고 디두모라는 도마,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있는 제자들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면 이 시몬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랐던 예수님의 수제자였지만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며 달아나게 됩니다. 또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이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했지만 도마는 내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그 손에 난 못자국을 만져보고 내 손을 예수님의 허리에 있는 창자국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내가 믿을 수가 없다고 말했던 의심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요한복음 앞부분에 나오는데 예수님의 공생애 초창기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시는데 비록 12제자 가운데 그 이름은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나다나엘을 가리켜서 말하기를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참 이스라엘이로다 라고 말씀하셨던 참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은 야고보와 요한을 가리키는 말인데 변화되기 전에 이들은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을 지닐 정도로 불같은 성격을 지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도 역시 마지막 순간에는 모두가 다 예수님을 떠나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1장은 예수님께서 이들을 다시 찾아가셔서 그들을 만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 요한복음은 끝을 맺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셔서 그들을 만나주시는 장면으로 요한복음은 끝을 맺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끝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 시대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실패한 제자들을 찾아오시는데 먼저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새로운 시작으로 부르십니다. 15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여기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 말은 사실 베드로의 그 과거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인데, 과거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발끈하며 일어나서 예수님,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버려도 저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시몬에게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을 때 아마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그 과거의 일이 기억이 났을 것입니다. 여기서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하는 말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불리었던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과의 첫 만남이 이루어질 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과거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베드로를 그 첫 만남의 순간으로 데리고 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물으시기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여기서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 성경에서는 그 느낌이 잘 살아나 있지 않지만, 그러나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말은 조금 어려운 말로 미완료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미완료라고 하는 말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과거에 시작되었던 행동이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던 것처럼, 베드로야, 과거에도 그러했는데 지금 오늘도 너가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과거 자신에 대한 패배감 그리고 실패에 대한 감정으로 붙들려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그의 오늘의 마음을 다시 물으시는 것입니다. 시몬아, 네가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이 말은 시몬아, 괜찮아, 다시 시작하자 라고 하시는, 과거를 떠나 이제 오늘부터 나와 함께 다시 시작하자고 하시는 주님의 용납과 초청이었던 것입니다. 패배감과 실패감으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세 번이나 거듭해서 물으시면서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들도 과거 나 자신에 대한 실망과 패배의식에 붙들려 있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과거의 그 기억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2000년 전 실패한 제자 베드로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괜찮아, 다시 시작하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베드로는 이전의 아픔을 딛고 일어섰기 때문에 더욱 귀하고 더욱 아름다운 주님의 제자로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하면 과거의 그 실패에서 떠나 우리를 더욱 귀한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부산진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명의 삶으로 부르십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여기에 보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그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먹이다 라고 하는 말은 원어 성경의 의미는 그 양들을 초장으로 인도해서 꼴을 먹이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고 양을 치다라고 할 때 이 치다라고 하는 말은 돌보다, 보호하다, 양육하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시고는 그렇게 대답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는데 주님의 양들에게 꼴을 먹이고 주님의 양들을 돌보고 보호하는 사명을 주십니다. 저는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읽게 되면 생각이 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중학교 시절에 학교와 집 사이에 조금만 돌아서 가게 되면 교회에 들렀다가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교회에 잠깐 들렀다가 가곤 했습니다. 토요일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혼자 예배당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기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마음속에 너무나 선명하게 찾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치 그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겨졌던 일이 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어렸던 그날에는 그 말씀의 의미를 다 이해할 수가 없었지만 그날의 기억은 수십 년이 지난 오늘도 마치 어제 일처럼 너무나 생생하게 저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주님의 양들을 사랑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아마 동일하게 시몬에게 하셨던 것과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 양들을 부탁한다.
나를 사랑하듯이 내 양들을, 그리고 내 이웃을, 내 형제와 자매들을 사랑해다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듯이 내 곁에 있는 이들을 사랑하는 사랑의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순명의 삶으로 부르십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기에 보면 베드로의 이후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젊어서는 원하는 곳으로 다니지만 늙어서는 남이 내게 띠를 띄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마지막에 로마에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처형이 되는데 전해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서 죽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젠가 순명이라고 하는 제목의 책을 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순명이라고 하는 말은 명령을 따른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바로 순명의 삶이었습니다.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의 삶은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명의 삶을 거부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욕망을 따라서 살겠다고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을 떠나갑니다.
베드로의 삶을 보게 되면 과거 베드로는 내 힘으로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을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던 그 젊은 시절의 베드로는 처절하게 실패하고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노년의 베드로는 젊었을 적의 기력도 그리고 젊은 날의 자신감도 사라지고 없었지만, 그러나 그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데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기까지, 순교의 자리까지 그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요? 노년의 베드로는 비록 젊은 날의 힘과 자신감은 없었지만 그는 내 힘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젊은 날 힘 있을 때도 못 따랐던 십자가의 길을 노년의 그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죽기까지 따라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게 되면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의 성령의 열매는 내 힘으로 맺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 충만해질 때 성령의 능력으로서 맺을 수가 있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희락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화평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충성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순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해 괜찮아, 다시 시작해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과거를 떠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따라 새롭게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사명을 향해 부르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또한 예수님처럼 성령 충만하여 온전한 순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응답의 기도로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